최근 의학계의 화두는 만성염증이고 이를 병의 근원적인 원인으로 보고 있는데요. 따라서 염증 해소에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의학계가 주목하고 있는 식재료가 있는데 그게 바로 미나리입니다. 다양한 연구 논문에 의하면 미나리의 특정 성분이 만성염증을 해소하는 항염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미나리의 어떠한 특별한 성분이 항염 효과는 물론이고 항암 그리고 항노화 효과까지 탁월한지 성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 드릴게요. 좀 딱딱한 전문 분야긴 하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에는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특별한 성분들이 있는데요. 비타민 P라고 부르기도 하고 플라보노이드 성분이라 그래서 요즘 건강식품들을 광고할 때 주로 강조하는 성분들이죠. 이런 성분들을 여러분들 섭취하려고 요즘에 건강즙, 녹즙, 뭐 건강식품들 많이들 드시잖아요. 요즘 소비자분들은 정말 똑똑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건강식품의 뒤에 있는 성분표를 꼼꼼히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는데요. 정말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미나리에는 이제 많이 들어있는데요. 주로 이소람네틴, 페르시카린, 하이페린, 캠프페롤, 퀘르세틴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조금 용어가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우리 몸에는 정말 좋은 성분들입니다. 이소람네틴은 강력한 항산화, 항염작용이 있고요. 또 페르시카린은 간을 해독해주는 효능이 있는데 우리가 미나리 먹을 때 굉장히 독특한 향이 나잖아요. 이러한 특이한 향들은 페르시카린의 정유 성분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미나리에는 칼륨, 나트륨, 마그네슘 등의 무기질, 그리고 식이섬유, 비타민 에이, 비, 씨 등 다양한 비타민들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미나리는 단순히 건강식품으로 본다고 해도 그 어떤 것들보다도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혈관도 나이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혈관에 혈전이 쌓이게 되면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데 미나리에는 쿠마린, 이소람네틴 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혈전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조금 어려운 용어를 말씀드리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이 미나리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자꾸 반복하게 되는데 미나리를 꾸준히 드신다는 것이 바로 이러한 성분을 드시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건강을 얻는 방법 중에 효능은 최고면서 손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미나리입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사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